자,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의 눈알이라는 게임인데요. 너무 시끄러운데. 자, 구라군님의 아버지 의사입니다. 등장인물, 3명이 끝인가? 시끄러워. 자, 개눈, 자, 눈을 잃었다고 하네요. 물 담궈놨는데 자고 있을 때 아버지가 지금 물 담궈놓은 거 이렇게 마셨는데 눈알까지 먹어버렸네. 아, 배가 많이 아프시네요. 지금 복통을 호소하고 있어요. 왜 배가 아플까? 엉덩이 좀 봅시다. 아, 아디다스 옷. 아, 눈알, 아, 너무 선정적이야 이거. 야, 엉덩이. 아, 이게 끝입니까? 디렉터 조문홍님께서 개발해 주셨는데 재밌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